어떤 농부가 길이가 800인 줄을 이용해서 오른쪽 그림처럼 4개의 작은 직사각형으로 밭의 구획을 나누어 농사를 짓고 싶어 한다. 뭐 그런데 <laughs> 그래서 갑자기 이제 머리가 멍해질 수 있는데 활용을 안 해보면 처음엔 그래.
네.
잘 보면 이게 바로 그 구획을 나눈 거고요. 이게 근데 어떻게 나눈 거지? 800인 구획이니까 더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뭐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다 더하면 얼마다? 800이 되더라 라는 뜻일 겁니다. 이걸 다 더하면 800이 되더라. 그럼 이쪽 길이를 y라고 한번 해볼까나? 이렇게. 여긴 뭐라고 하지?
X.
근데 전부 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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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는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아, X가
아무튼 밭의 넓이는 최대인데요. 그냥 뭐 이걸 다 x라고 하죠. 바로 이런 부분에서 개인의 재량이 드러나야 돼요.
네.
어차피 하나하나 더해도 길이가 이렇게 쭉 하고 800만 되면 되니까. 내 생각엔 지금 2x 더하기 5y가요 800이 되는 것 같아요. 됐냐?
네.
그리고 x 곱하기 y는요 넓이죠. 농지의 넓이를 s라고 하겠습니다.
네.
나는 그 s의 최대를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네.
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밭 전체의 넓이가 뭐가 되도록?
최대.
최대가 되도록 하여라를 포인트로 맞추었습니다. 그럼 y를 찾을게요. Y는 5분의 1에 800 마이너스 2x이다 이렇게 보고요. 5분의 1에 마이너스 2x 제곱 800x이다가 됩니다. 그러면 5분의 1은 냅두고 마이너스 1을 꺼내서 x제곱에 빼기 400이다로 세팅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럼 요것만 잠깐 먼저 보자. 요것만. 이거 정리 좀 되지 않아? X 빼기 200에 제곱 마이너스 4만 플러스 8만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이해 갔어?
네.
괜찮았어? 그럼 x는 200일 때, x값이 200일 때 넓이는 요 안에 것만 먼저 계산한 거야. 5분의 1은 이따 계산 꼭 해주긴 해야 돼.
네.
아무튼 5분의 1 곱하기 8만이 나온다라는 뜻이 돼요.
8만.
실제 넓이의 최대는 이와 같다는 거죠. 5 1은 5, 5 1은 5, 6에 30인가요? 16,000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힘들었던 점 있나요? 괜찮았어요?
네.
그럼 그렇게 가면 되는 거야. 다음 것도 한번 보죠. 자, 저걸 어떻게 하나 그냥. 자, 쌤이 조금 크게 그려볼 테니까 한번 따라오세요. 쓱, 싹.
자, 여기를 <clears throat> A라고 하고 이쪽을 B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쪽을 A, 이쪽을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아, 미안해. 이렇게 되어서 네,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4의 제곱이에요. 둘레의 길이는 2a 플러스 2b가 되겠죠?
네.
난 이거의 최대를 찾고 싶은 거예요. 얘는 있고 최대를 얘를 찾고 싶긴 하고 난 뭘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에 빠지는 거죠. 뭘 했으면 좋겠어? 코시 슈바르츠 같은 거 한번 해볼까나? 저거 갑자기 2가 이렇게 뻘쭘하게 튀어나왔잖아요.
네.
저기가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이 올 수 있는 자리이죠. 2a, 2b의 제곱이 들어갈 그 자리. 내 말 알겠니?
네.
그럼 얘는 얼마래요?
16.
16이라고 다 나왔고, 난 얘를 찾고, 아, 미안. 여기는 이 사람을 찾고 싶은 건데 그게 이거 맞잖아요.
네.
그럼 됐지 뭐. 16에다가 8에다가 이것에 제곱이 있고요.
8. 루트.
루트가 사라지면, 아 미안, 제곱이 사라지면 여기가 루트가 붙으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됐니? 그래서 8 루트인가요? 4, 2, 여기는 마이너스 8 루트 2니까 요 사람의 최대값은 얼마?
8 루트.
8 루트 2이다. 이렇게. 그럼 그때가 언젠데? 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지금 안 물어봤지만 언제 8 루트 2가 AB가 얼마일 때 나와?
네.
그러면 2분의 A, 2분의 B가 같을, 그거 똑같을 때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거죠. A와 B가 어떨 때? 똑같을 때. 예, 즉 정사각형일 때 둘레가 최대가 되는군. 이런 사실도 하나 더 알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산술, 그러니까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 있는 모든 요소를 지금 다 소개를 한 거야. 그러니까 기본 공식은 그렇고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둘이
얘네가 서로 똑같을 때 성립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해가니?
네.